안녕하세요. 십이월 십칠일 장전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좀 이슈가 있었던 게 이제 어제 밤사이에 비트코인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. 지금 보시면 계속 이 라인에서 놀고 있다가 뭐 이천백만 원 라인, 그래서 이천이백을 아예 뚫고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어, 요새 코로나 장세로 인해서 테마가 돌 곳이 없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오늘은 이 비트코인으로 좀 시세를 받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먼저 소개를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 뒤에도 나올 얘긴데 어쨌든 그렇게 먼저 이야기를 드렸고, 어, 뭐 이슈라고 하면 대웅제약이 어, 메디톡스한테 좀 졌죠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생각하시면 좋겠고, 오히려 그렇게 해서 눌림이 나온다고 하면, 어, 대웅제약이 어차피 또 뒤에 치료제 이슈가 있기 때문에, 어, 요새 대웅제약이 오른 건 그 이슈 때문에 오른 거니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삼 단계 기준 진입을 했다, 이런 뉴스가 있었죠. 그래서 지금 뭐 이 안에서 막 테마가 오르고 내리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, 뭐 이씨에스가 어젠 좀 쉬고 링네트가 치고 올라갔고, 예. 그리고 뭐 이거 간 다음에 아침엔 또 뭐 푸드웰이 가는 듯 하더니 그 안에서 보라티알이 또 치고 올라오는 모습. 그래서 이 안에서도 순환매가 좀 빠르게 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막 오히려 이거 샀다 저거 샀다 이거 팔았다 하면 손실이 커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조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알서포트 만 육천 그쪽 라인을 이제 겨우 또 넘나 했는데 다시 내려와서 알서포트는 확실히 시총이 커서 그런지 조금 무거운 모습이고, 이씨에스는 어, 링네트가 어제 좀 대장, 그래서 그런 느낌. 그 다음에 비트컴퓨터, 그 다음에 유비케어는 원격진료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쪽은 아직은 조금 약한 모양. 그 다음에 지어소프트가 어제 좀 강했죠. 특징주 뉴스도 뜨고 해서 강하고, 동박 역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지어소프트가 오히려 조금 더, 그러니까 윗꼬리가 없이 잘 올라갔기 때문에 좋아 보이고, 그 다음에 대형 포장, 그래서 이쪽 라인 지켜주더니 어제도 오일선에서 반등, 그 다음에 태림포장, 그리고 신풍제지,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는 식품주, 어제 보라티알 저희가 계속 알려드렸던 보라티알 수익을 매우 축하드리며, 그 다음에 푸드웰, 푸드웰이 어제 가다가 다시 내려오고 요 라인으로 그래서 내려오고, 어, 보라티알이 어제 대장을 한 모습. 서울식품, 이제는 좀 서울식품도 윗꼬리가 좀 많이 달리고 있죠. 그 다음에 음압병실 이슈가 계속 나오고 오늘 아침에도 병실 부족 뉴스가 있었는데, 조심하실 거는 민간 병원까지 이거 다 해버리면은 오히려 안 좋은 뉴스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지에이치 신소재는 이제 이십일선까지 올라와줬기 때문에 뭐 여기서 어떤 모습으로 움직일지 관심 두개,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오텍, 오텍이 요새 대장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오텍이 오히려 못 가면 이제 다른 쪽으로 돌 수 있다는 점, 뭐 예를 들면 우정바이오라든지, 그다음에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 십팔 일에 첫 사업을 이렇게 한다, 뭐 이런 뉴스가 있었는데, 이게 이제 요새 코로나 그리고 오늘 또 비트코인이 갑자기 시세를 받으면서 이쪽이 시세가 돌지는 잘 모르겠으나 그래도 눈여겨서 관심 종목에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
그래서 뉴보텍, 그다음 웰크론 한텍, 뭐 이건 이것 때문에 오른 건 아니었는데 어, 다른 이슈로 올랐지만 어쨌든 웰크론 한텍, 그다음에 자연과 환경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자연과 환경 같은 경우는 용산 이슈랑도 같이 엮여 있으니까 그것도 좀 보시면 좋겠네요. 그다음에 이제 드디어 어, 비트코인. 그래서 비트코인으로는 뭐 우리기술 투자, 이게 오늘도 실시간 검색 순위에 있는 걸로 알고, 그다음에 비덴트, 그리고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, 아, 인베스트먼트인데, 어, 추가로 위지트. 어, 사실 이게 제일 시총도 천억이라서 가볍고 해서 좀 개인적으로는 위지트도 함께 추천을 드리고, 요게 좀 대장을 오늘도 하지 않을까? 아니면 우리기술 투자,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기투보다는 뭐 가벼워서 움직이는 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엘엔에프 양극재 테슬라 전기차에 들어간다라는 뉴스. 그래서 양극재 관련주로 어, 이거 어제도 영상을 찍은 게 있죠. 어, 왜 엘엔에프 갑자기 올랐는지. 그래서 요거 이제 전기차 들어가는데 이쪽으로 아예 섹터 순환매가 돌 수 있으니까 포스코케미칼도 같이 보시고, 코스모 화학도 어제 많이 올랐죠. 그래서 결-, 거래량도 많이 터져줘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어제도 녹십자 이거 영상, 아니 영상 아침 브리핑에 띄워드렸죠. 어제도 녹십자가 꽤, 어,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 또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특히 녹십자 셀이 가장 예쁘게 움직여줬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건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건데, 아, 추천하는 건 개인적으로 한번 관심 종목에 둘만하다 싶은 게 이제 엔젠바이오가 상한가 그리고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르고 이제 눌림이 왔으니까 여기서 한 번의 반등이 올 수도 있을 것 같다. 그 다음에 에이피티씨 같은 경우는 어, 여기 거래량이 좀 터져주고 이제 전고점을 뚫고 신고가로 가려는 에이피티씨 같은 경우는 어, 시간 외에서도 어, 올랐기 때문에 이거 위로 올라갔거든요. 만 육천칠백 원 위로. 그래서 오늘 이 위에서 시작을 하면 또 강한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합니다. 어, 비슷하게 한화 시스템이 이런 흐름을 보여줬다는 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그럼 이따 장 끝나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라일리였습니다.